운동들 어떻게 홈트에서 하냐? 변태가 돼야 돼요, 여러분. 다음은 어깨 운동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깨 운동 같은 경우에는 크게 프레스랑 레이즈 이렇게 두 개를 할 건데, 우선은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윗가슴 했던 동작이랑 동일해요. 자, 그 동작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조금 더 몸을 아까 가슴 할 때 이렇게 뺐죠? 이렇게 머리 쪽으로 옮겨줍니다. 아까 가슴 할 때 이렇게 했었다면 이렇게 머리를 좀 팔 쪽으로 가깝게 놔주는 거죠. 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려주면 삼각근 쪽으로 자극이 옮겨오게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 자극이 아까 윗가슴 쪽보다 어깨 쪽으로 옮겨오게 됩니다. 오히려 저같이 어떤 중량을 위주로, 그러니까 덤벨 같은 기구를 사용해서 운동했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또 자신의 체중을 다루는 이런 맨몸 운동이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즈입니다. 여러분들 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런 덤벨 종류가 필요합니다. 1.5kg 같은 이런 가벼운 덤벨밖에 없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고반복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side lateral raise 먼저 해보게 되면, 자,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원래 제가 어깨 운동 영상에서 기존에 설명했다시피 똑같습니다. 흉곽 열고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어깨 측면 쪽으로 걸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팔은 180도보다 살짝 더 승모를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즉 팔을 좀 하강을 시켜놓으세요. 약간 후인 하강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그 느낌 그대로 가지고 흉곽은 들고 그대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자극을 느끼는 변태가 돼야 돼요, 여러분. 사이드 쪽으로. 와, 타들어갈 듯한 이 느낌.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측면에도 엄청나게 많은 펌핑감이 느껴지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굉장히 뚱뚱해진 상태지만 보시면 어깨 펌핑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원래 제가 하던 physique posing 이런 식으로. 자, 다음은 전면사각근 프론트 레이즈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대로 전면으로 들어주시면 되는데 체스트가 항상 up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180도보다 살짝 더 올려줌으로써 최대한의 수축감을 주겠습니다. 자, 이완할 때도 항상 가슴이 들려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고반복으로 수행하고 굉장한 변태가 돼야 됩니다. 느끼겠다는 의지. 10개만 했는데도 벌써 오, 힘드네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후면삼각근 하겠습니다. 후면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덤벨을 이렇게 틀어서 그리고 배를 무릎 쪽으로 붙인다고 생각하고 완전히 붙여서 고개를 놓고 넣고 말아주세요, 몸을. 만 상태에서 얘를 쭉 빼서 후면 쪽으로 넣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후면으로 자극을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동시에 양손 동시에 진행할게요. 자, 10개씩 각도를 바꿔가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한 변태가 되어야 됩니다. 느끼겠다는 의지.
아우, 후면 사각근까지 보이시나요? 후면 펌핑 들어간 거? 후면 사각근까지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고중량의 어떤 기구가 있다면 이런 오버헤드 프레스라든가 아니면 shrug도 진행이 가능한데, 오늘 저는 shrug만 하고 어깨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이제 shrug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잡고 앞으로 살짝 몸을 이렇게 숙여줄 거예요. 이렇게 숙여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올려서 승모근에 자극을 주겠습니다. 자, 뒤에서 보여드리면 아까 앞으로 숙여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Shrug 하실 때 제가 이제 제 운동 영상에서 이미 설명 한번 드린 바가 있지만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진행 방향이 위가 아니라 약간 뒤 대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올라가는 게, 자, 옆에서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를 뒤로 걸어서 중앙승모근과 이 상승모근 쪽에 자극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뒤 대각선 방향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자극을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몸을 살짝 앞으로 숙여주신 상태에서 chest up을 시켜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좀 더 안전하게 승모 개입을 좀 더 아래쪽까지 끌어내릴 수가 있습니다. Shrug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진행할 거는 삼두 운동.